아까는 이왕에 고천 할 얘기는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유일해요. 모든
서행하세요.
연주자 9명과 산주자 9과 소리연까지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대학 정기 연주회 수페라에서 피아노, 현악, 금관까지 함께하는 클럽.
아, 이거 큰 게 나왔네.
안 되실 거고, 아, 그러세요. 그럼 저희가 지금 일정이 지금 얼마 없어가지고, 아니면은 따로 날짜를 하나를 빼놓을까요? 아니면 나중에 한 번 더 연락을 주시겠어요? 아, 그럴까요? 네, 알겠습니다. 네.
영상?
그냥 아예 빼놔도 될 것 같아요. 얘네들 자기들이 확인하면은 자기들이 일정.
응. 내가 올린 거.
아, 아니, 그러면 만약 한다 하면 그냥 13, 16,
응. 그래서 오늘 13, 16 하긴 전에 16, 17 연달아 되면은 아니면 더 줄여서.
아, 16, 17. 네.
안녕하십니까. 검진센터 입니다. 네.
아, 이거 스타일 해야겠죠?
네.
아, 이거 그거 옛날 걸 거야.
어, 20년도.
20, 어, 맞아. 20년도 따로
조현옷, 네네. 네네. 제가 다른 부서 거라서 한번 그 날짜 다시 한번만 보고 부서를 확인하고 연결시켜 드릴게요.
세계박람회를 응원합니다. 2030 부산 세계박람회를 응원합니다.
일찍 도착했어. 어. 이따 와요. 아. 우리나라 연연이 잠시만.
두 분 예약 성함 어떻게 되시죠? 두 분이신가요? 두부 만들 때 위에 막을 이용해서 만든 음식이고요. 계절 야채 들어있습니다. 맛있게 드십시오.
네. 빈속에 매실만 계속 먹고 있잖아. 이걸 볼 거라고. 생각했어.
앵가와 광어 지느러미입니다. 네, 와사비 조금 올리셔서 시마지 같은 경우는 간장 찍어 드시고요. 왼쪽에 앵가와는 소금 찍어 드시면 됩니다. 술을 이용해서 3시간가량 부드럽게 쪄드리는 음식입니다. 이게 맛보는 이쪽으로 같은 경우는 안에 청어라는 생선
왜요? 로테이션 돼가지고.
해삼이랑 단맛이 올라오는 생선처럼 고소한 음식입니다. 갑각류는 이렇게 시트러스한 라이몬 맛, 감귤류들이랑 잘 어울립니다. 가리비 관자살입니다. 부드러운 가리비고요. 위에는 유자살.
찍어 드시면 되고요. 만약에 싱거우시면 앞에 준비해드린 산중생 격하 및 참치 붉은 소스입니다.
만두, 아, 맞다, 만두 전골.
맛있었어.
응. 난 진짜 옛날에 갔다.
나도 오래됐다. 어, 길이 바뀌었구나.
저렇게 해서 돌아서 나와. 돌아서 유턴해서 광안대교 진짜.
어? 광안대교다.
삼익비치 한번 돌았다.
아, 진짜?
지금 벚꽃 많이 났어. 어, 완전 만발이지. 저 자리가 마음에 드는데 더 괜찮은데 있나 보자.
오후에 혼자 갔어.
좋아서. 근데 아니 왜 맨날 말할 때마다 말투가 바뀌어요?
맛있지 이거?
응.
맛있다 이거.